안녕하세요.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사는 지유입니다. 오늘은 제가 파우치 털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요것만 털기 조금 아쉬워서 집에 있는 김에 그냥 옆에 있는 화장대 여기 전체를 한번 다 털어볼까 해요. 오늘은 근데 부분 광고가 포함되어 있고 파우치를 털다 보면 분명히 선물 받은 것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유료 광고 딱지를 붙여놓긴 하는데 진짜 제가 좋은 거 꿀템들만 모았으니까 여러분 유료 광고 붙었다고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제 이름을 걸고 좋은 것들만 소개해드릴 테니까 편한 마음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셨던 피부표현법 먼저 시작을 해볼게요. 라로슈포제 선크림. 놀이터에서 파낸 것 같은 아주 더러운 몰골을 하고 있는데 그만큼 제 찐템이라는 거. 요새는 근데 쿠션에 다 자외선 차단 들어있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거 좀 잘 못 믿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기초를 한번 한다고 생각하고 촉촉한 자외선 차단제 먼저 바르고 시작을 하거든요. 일단은 제가 이 라로슈포제 이 브랜드를 굉장히 순해서 좋아하기도 하고 두 번째로 눈시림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어디 잠깐 밖에 나갈 때는 이거 하나만 바르고 외출을 하곤 합니다. 그 다음은 베이스예요. 이렇게 두 개인데 제가 그때그때 피부 상태 따라서 다른 걸 사용을 하거든요. 요거는 에스쁘아 비글로우 제품이고 요거는 힌스의 파운데이션이에요. 요거 되게 예쁘죠? 근데 제가 막 피부에 텁텁하게 올라가는 게 싫어서 되게 내추럴하게 표현되는 제품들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거 두 개 다 되게 내추럴하게 표현이 되는 제품들이고 약간의 차이가 있다면 얘가 조금 올라갈 때 살짝 더 광이 나는 편이에요. 근데 약간 커버력이 부족해서 그냥 잡티 남기고 화장할 때 있잖아요. 정말 투명하게. 그럴 때 요거를 사용하고요. 힌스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자연스럽게 올라가긴 하는데 커버력이 조금 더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가끔 밤새고 약간 작업할 때 다크서클 내려오잖아요. 그럴 때는 요 힌스 제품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수정 화장은 머지. 이거는 제가 얼마 전에 발견한 쿠션인데요. 쿠션은 막 엄청 특이하다기보다 그냥 정말 무난하게 깔끔하게 잘 발리긴 하는데 이 퍼프가 되게 좋더라고요. 너무 더럽나? 이렇게 말씀드려야 되나? 퍼프가 되게 물방울 무늬로 약간 코 이런 데 하기도 좋고 제가 이걸 어떻게 발견하게 됐냐면 이게 머지 아이라이너가 되게 좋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사려다가 배송비가 아까워서 이것도 그냥 같이 사봤거든요. 근데 의외로 되게 제형도 괜찮고 퍼프가 진짜 괜찮아서 수정 화장으로 계속 하고 있습니다. 이거 바를 때도 똥퍼프 가져오기 귀찮으면 이 퍼프로도 바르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기초 제품들 한번 빨리 소개드리고 색조로 또 넘어와 볼게요. 첫 번째는 코스노리 아이크림. 이거는 정말 찐 강추템인데요. 제가 정말 건성의 피부 유난유난러라서 고3 때부터 아이크림을 발랐어요. 근데 또 문제는 성분이 너무 과하거나 독하면 또 비립종 같은 트러블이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아이크림은 진짜 까다롭게 보는 편인데 이거는 독일 더마 테스트도 완료한 제품이고 진짜 가볍게 발려서 눈가뿐만 아니라 얼굴 전체 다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이거 테스트하면서 이거 바르면서 여드름 나는 거 아닌가 걱정을 했는데 여드름 하나 없이 한 통을 지금 다 비웠고 너무너무 좋아서 여러분께 지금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아이크림을 안 바르는 이유를 생각해보면 그게 너무 무겁고 리치해서 사용감이 별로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정말 작은 입자로 쪼갠 초미세 공법을 사용해서 무겁고 리치한 느낌 없이 정말 산뜻하게 마무리되더라고요. 성분도 좋아서 출시되자마자 화해 아이크림 1위도 했고 가격대도 괜찮고 이게 딱히 단점이 없어요. 그래서 제 나이대 분들이 사용하기도 좋지만 아이크림 처음 입문하는 분들, 20대 초반이나 아니면 학생분들이 사용하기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올리브영에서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하니까 나중에 올리브영 쇼핑할 때 요거 한번 담아서 한번 사용을 해보세요. 그 다음 또 이어서 기초 제품들을 소개드리면 이거는 제가 예전에 인생템이라고 소개드렸던 라로슈포제 탄력 앰플이에요. 이건 되게 쫀쫀하고 점성 있는 제형이라서 바르면 약간 광나는 이렇게 광나는 제품이고요. 저처럼 약간 민감성인데 탄력 지키고 싶으신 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에요. 이것도 진짜 솔직히 단점이 없는데 단점이 있다면 가격 너무 비싸요. 그래서 저는 항상 올리브영 세일할 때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인생템으로 잘 쓰고 있어요. 그 다음 기초 제품은 제가 예전에 광고를 한번 했는데 그거 다 쓰고 제가 제 돈 재산으로 대용량으로 구매한 제품이에요. 이거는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분 진정에 특화된 토너예요. 아, 이거 여기서 말씀드려야겠다. 이거 악건성이신 분들 속건조 잡으려고 되게 무거운 수분크림 쓰잖아요. 근데 그렇게 무겁게 올리다 보면 여드름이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한 번에 이렇게 one shot one kill로 하는 게 아니라 기초부터 속건조 잡아준 애들을 쏙쏙쏙쏙쏙 이렇게 올려야 되거든요. 레이어드해서. 그 1단계로 되게 좋은 토너예요. 그래서 요건 제가 웬만하면 계속 사용하지 않을까 또 생각이 드는, 제가 광고하고 제가 아직도 계속 쓰고 있는 토너입니다. 아, 그리고 제가 또 대박템 하나를 발견했어요. 이거 내돈내산으로 제가 구매한 제품이거든요. 마스크팩. 이것도 제가 올리브영에서 배송비 맞추려고 구매를 했다가 완전 신세계 유레카를 발견한 제품인데요. 메디앤서라는 콜라겐 마스크예요. 저는 근데 마스크팩은 시트팩보다 겔 타입을 더 선호하거든요. 약간 조금 더 쫀쫀하게 잡아주는 느낌도 있고 이게 좀 오래 붙이고 있으면 더 성분이 잘 스며드는 느낌? 근데 이거 같은 경우도 되게 비타민이랑 콜라겐이 고함량된 탄력 마스크팩이고요. 붙이고 있다가 거의 30분? 저는 한 1시간 걸리긴 하더라고요. 이렇게 붙이고 있으면 처음에 하얀색이었다가 점점 투명색으로 변하게 되는 마스크예요. 이건 진짜 사용감 너무 괜찮고 딱 쓰고 나면 피부 달라진 게 확 느껴져가지고 제가 이건 정말 여러분께 소개할 날만 기다리는 팩이었습니다. 예전에 제가 소개해드린 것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진짜 강추. 그 다음 이제 대망의 파우치 털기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되게 예쁘죠? 이거 되게 예뻐가지고 여러분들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EOW의 가방이에요. 끈이 엄청 굵은 가방인데 그 끈이 되게 마음에 안 들어서 딱 뗐는데 그냥 파우치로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지금 너무 아끼면서 잘 쓰고 있는 파우치입니다. 되게 가죽도 보들보들하고 요 라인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제가 근데 마구잡이로 하면 헷갈릴 것 같아서 눈썹부터 이렇게 쏙 내려갈게요. 눈썹은 요거 두 개를 사용하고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되게 연해서 앞머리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거 브러쉬가 되게 통통하게 좋아요. 이렇게 제 뻣뻣한 눈썹 털을 빗어줄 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페리페라 스키니 브로우인데요. 정말 얇아가지고 눈꼬리 그리기 되게 좋아요. 엄청 얇은 촉이 있습니다. 그래서 눈썹 한 올 한 올 표현하거나 아니면 눈꼬리 섬세하게 그릴 때 아주 잘 사용하고 있는 아이브로우입니다. 아, 그리고 저 이거 <laughs> 사용하고 있거든요. 이거 아시나요? 이거 토니모리 탈색제? 제가 눈썹이 원래 진짜 진해가지고 탈색을 안 하면 되게 남상이 돼요. 영상을 보고 아, 못생겨졌다 싶으면 이렇게 한번 탈색을 해주는 제품입니다. 근데 이거 되게 탈색 눈썹 주위로 하는 거 되게 안 좋다고 하니까 이거는 정말 필요하신 분들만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눈썹을 했으니까 그 다음 눈! 먼저 마스카라는 힌스 제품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 좀 자랑을 한번 해도 돼요? 요 마스카라 아시죠? 요거 되게 유명하잖아요. 꿀템이라고 페리페라 마스카라. 근데 요거 만든 사람이 요것도 만들었거든요. 사실 제 친구인데 얘가 되게 마스카라를 잘 만들어요. 그래서 제가 맨날 털문가라고 부르거든요. 제가 왜 얘 보고 털문가라고 부르냐면 왜 마스카라 하면 되게 무겁게 올라가고 막 이렇게 팔이 다리처럼 이렇게 되는데 그런 느낌이 전혀 없으면서도 고정력이 딱 있는 센 마스카라. 그리고 또 번지지 않는 거. 그래서 제가 정말 만족을 하고 쓰고 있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거 또 컬러 마스카라, 이거 블랙도 있긴 한데 저는 약간 옷 색깔 맞춰서 컬러 마스카라 해주면 약간 렌즈 낀 것처럼 살짝 이제 포인트 되면서 은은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저 보라색이랑 갈색 이렇게 두 개를 사용하고 있어요. 오늘은 보라색을 했습니다. 되게 속눈썹 예쁘게 올라가요. 예쁘게 나올진 모르겠는데 아무튼 되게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아이라인. 제가 원래는 이거 프로이 청담 요거를 사용을 했거든요. 이게 샵에서 많이 쓰시더라고요. 저는 눈이 완전 좀 잘 번지는 눈이라서 가장 중요한 게 안 번지는 거 그건데 요게 진짜 안 번지긴 하더라고요. 근데 문제가 이게 되게 팁이 정말 사용하기 불편하게 돼 있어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되게 양 조절도 어렵고 좀 선이 균등하게 예쁘게 안 그어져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쓰면서 너무 아이라인이 찌글찌글해져가지고 아예 아이라인 브러쉬를 따로 사서 써야 될 정도로 조금 불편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제형은 되게 만족하는데 좀 불편하다 느낄 찰나에 얘를 발견하게 됐어요. 이 머지 아이라인이거든요. 저 요거는 정말 인생 아이라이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되게 자연스럽게 내가 원하는 대로 표현이 가능하고 또 안 번져요. 그리고 제가 블랙을 바르면 약간 너무 라인만 동뜬 느낌이 있어서 항상 브라운을 발라줘야 되는데 이게 되게 컬러도 자연스럽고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 정말 평생을 쓸 테니까 제발 단종시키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짜라란! 제가 정말 잘 쓰는 섀도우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은 예전에 한번 소개드린 적이 있는 데이지크 팔레트인데요. 제가 음영이 별로 안 어울려서 항상 약간 투명하게 메이크업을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원래는 밀크라떼 요거를 사용했었는데 데이지크에서 누드 포션 보내주셨거든요. 근데 이거 찾아보니까 여쿨 라이트의 인생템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걸 써보니까 이거 2번이랑 4번 제형이 진짜 미쳤어요. 정말 얇은 모래 입자가 거의 초미세먼지, 진짜 너무 가늘어가지고 바를 때 정말 베이스 역할을 톡톡하게 해주고, 이거 밀크라떼가 되게 투명한데 그냥 펄 올라가는 정도? 되게 미세한 음영이라면 요거는 되게 색조가 있으면서도 되게 부드러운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음영이라서 요 2, 3, 4, 5번 되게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요새 제가 완전 띵작을 만났는데 이거 아시죠 여러분? 이번에 완전 대란난? 이거 저는 누드 밀크티를 구매를 했는데 이건 솔직히 여쿨 라이트는 아니고 여쿨 뮤트가 더 잘 어울릴 것 같은 색인데요. 이게 색조합이 밝은 것부터 아이라인 풀어주는 것까지 되게 다양하게 예쁘게 잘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펄이 진짜 예뻐요. 이게 약간 금색, 핑크? 이런 느낌의 펄인데 올라갔을 때 되게 부드럽게 인상 부드러워지면서 예쁜 펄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정말 잘 쓰고 있는 섀도우예요. 이거 하나로 눈을 다 끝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대란나는 이유는 다 있다는 거. 그 다음 이제 눈 했으니까 코는 없고 이제 블러셔. 블러셔는 제가 요거 두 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요거는 롬앤의 스트로베리 밀크, 요거는 클리니크의 발레리나 팝. 요거는 봄웜 라이트, 여쿨 라이트 둘 다 잘 어울린다 해서 샀는데 되게 그냥 블러셔 바른 느낌이라기보다는 그냥 자연스럽게 내 혈색에 살 이렇게 약간 부끄부끄 이런 느낌으로 올라오더라고요. 그리고 진짜 입자가 미세해가지고 요것도 되게 뽀송뽀송한 느낌으로 마무리돼서 그래서 요것도 잘 쓰고 있고, 그 다음은 클리니크 요거는 되게 유니폼에 잘 어울리는 색깔이에요. 약간 좀 더 쿨한 느낌? 그래가지고 제가 승무원 친구들 이거 몇 개를 생일 선물로 사줬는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그 정도로 되게 뽀얗고 예쁜 컬러예요. 그래서 저 되게 밝은 옷 입을 때나 약간 쿨기 도는 옷 입을 때 약간 이런 거 싹싹 발라주면 옷이랑 좀 연결되는 느낌? 그런 느낌을 낼 수 있어서 또 잘 사용하고 있는 클리니크의 블러셔입니다. 그 다음은 립. 립도 근데 예전에 제가 소개해드린 거 그대로 쓰고 있어요. 일단은 저는 입이 정말 잘 트는 편이기 때문에 주름도 많고 그래서 항상 바르기 전에 립밤은 필수로 발라줘야 되고, 립밤은 예전에 제가 올리브영 추천템에서 소개해드렸던 블리스텍스 화장하기 직전에 일단은 발라놓고 다른데 하고 나서 마지막에 딱 닦아내고 립을 바르는 용도로 쓰고 있고요. 되게 화한 느낌이 좋아서 자주 바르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정말 예전에 추천드렸던 오모로비자, 이거 립밤계 에르메스라고 말씀드린 거 아세요? 이게 비싸서 그렇지 제형이 진짜 괜찮거든요. 진짜 부드럽게 발리고 약간 플럼핑 되는 느낌도 있어서 이것도 되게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사실은 근데 이것보다 이게 저는 조금 더 좋거든요. 근데 가격이 거의 막 20배 차이가 나서 이거는 좀 아껴 쓰고 있어요. 그다음에 대망의 립, 요거 두 개는 제가 진짜 요즘 잘 쓰고 있는 제품인데요. 하나는 입생로랑 그리고 하나는 에스쁘아 제품이에요. 일단은 에스쁘아 제품은 립밤 제형이 되게 촉촉한 립스틱이고요. 지금 제가 바른 거거든요. 되게 데일리한 색으로 발리고 촉촉해가지고 정말 제가 잘 쓰고 있고요. 촬영이 있을 때는 이게 조금 연한감이 있어서 안쪽에 요거 틴트를 조금 발라주고 있어요. 보통 제가 이 조합으로 많이 촬영을 하죠.
그래서 이렇게 그냥 제가 평소에 쓰는 것들 하여튼 이렇게 제가 파우치를 다 털어봤습니다. 하여튼 여러분 제가 정말 꿀템들만 다 보여드렸거든요. 그리고 아마 이 꿀템들이 올해 상반기까지는 제가 계속 사용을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보시고 여러분도 마음에 드는 아이템이 있으면 구매를 하셔도 후회가 없을 것 같고, 그리고 또 여러분 저 여쿨 라이트의 악건성이거든요. 여러분이 보시고 또 이거 나의 인생템이다 이런 거 추천을 해주시면 제가 또 바로 손민수해서 또 써보고 좋으면 또 여러분께 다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저 빨리 치우고 다음 주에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